자, 지금 시간에는 제가 오 년에 오십억을 버시게 서포트를 해드린다고 했잖아요. 예. 그럼, 어, 그 도전하실 분의, 예, 조금, 어, 갖추셔야 할, 예, 준비, 그러니까 준비하셔야 될, 예, 어, 열 가지 한번 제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첫 번째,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무슨 공부를 하셔야 되냐면, 음, 일단 기본적으로, 어, 우리 나라의, 우리나라의 한 축이셨던 정주영, 예, 아산 정주영 회장님의 어록을, 예, 한, 어, 제가 생각할 때는 한 다섯 번씩은 보셔야 됩니다. 예, 정말 주옥 같은, 예, 가슴에 새겨야 될 이야기들이 많습니다. 예. 어, 물론 보시면 아, 맞는 얘기 하신다 이렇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예, 그, 그 말씀들을 가슴에 새기고 있는 거랑 그냥 들었을 때 아, 뭐 느끼는 거랑은, 예, 차원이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한 다섯 번 정도씩은, 예, 어, 봐주셔야 됩니다. 그게 첫 번째 조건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예, 어, 정주영 어록에 보면, 어, 아침을 일찍 일-, 시작하는 사람이, 예, 성공한다고, 예, 강조를 하시거든요. 예, 그래서, 어, 아침은 기본적으로 적어도 암만 늦어도 여섯 시에는 기상을 하셔야 됩니다. 예. 어, 저하고 같이, 예, 어, 도전을 하실 거잖아요. 오 년 오십억. 그럼, 예, 그 도전하는 일 일차부터는 무조건 아침 여섯 시에 기상을 하셔야 됩니다. 예, 아침 여섯 시에 기상해서, 예, 어, 하루를 준비를, 예, 계획을 준비를, 어, 하셔야 되고요. 원래는 뭐 전날 주무시기 전에 이렇게 어느 정도, 예, 메모를 해서 내일 어, 어, 정주, 정주영 어록에도 나와 있거든요. 내일 이거 한, 한두 가, 한 가지는 꼭 내가 할 거다 이런 거를 미리, 예, 계획을 좀 잡으셔야 됩니다. 잡으셔야 되고, 다음날 뭐 해야 될 일, 예, 한 세 가지 정도는 계획을 잡으시고, 예, 될 수 있으면, 예, 꾸준히 매일매일, 예, 완, 임무 완수를 하실 각오로, 예, 하셔야 됩니다. 그게 두 번째, 아침을 일찍 열고, 예, 전날 한 세 가지 정도 꼭 실천해야 될, 예, 계획을 세운다가 두 번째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세 번째는 이것도 정주영 어록에 나와 있는데요. 어, 체력이 받쳐주지 않으면, 예, 오 년 오십억은, 예, 도전할 수가 없습니다. 예, 머리에 구상만 해가지고는 안 되겠죠. 예. 어, 힘차게 나갈 수 있는 체력이 필요하기 때문에 운동은, 어, 본인한테 맞게 무리하지 말고 꾸준히 매일매일 생활 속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생활 속에서도 꾸준하게 운동을 해주셔야 됩니다. 예. 생활 속에서도 할 수 있는 운동이 많잖아요. 예. 부지런히 움직이는 것도 운동이고, 그리고, 어, 어디 이동할 때 에스컬레이터나 엘리베이터 안 타는 것도, 예, 그것도 운-, 운동입니다. 무리해서 막 너무 뭐 피곤한데 뭐 그렇게 하시는 건 아니고, 예, 될 수 있으면, 예, 생활 속에서 운동을 생활화 하시는 게 세 번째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음, 저랑, 예, 저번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저랑 커뮤니케이션이 잘 돼야 됩니다. 예. 어, 제가 제일 안, 안 좋게 보는 분들이 어떤 분들이냐면, 어, 연락을 했을 때 연락이 잘 안 되는 분들. 예. 본인이 바쁘면은 뭐, 뭐, 톡이나 문자, 전화 같은 거 안 받고 막 이러는 분은 저랑 같이 함께 오 년 오십억 도전을 하실 수가 없습니다. 예. 그게 안 되신다. 예. 특별히 뭐 아주 중요한 뭐 일을 하고 있을 때 못 받는 거 정도까지는 이해를 하는데, 예, 그거를, 예, 연락을 바로바로 연락이 커뮤니케이션이 안 되는, 소통이 안 되시는 분은 아예 그냥 마음을 접어 주십시오. 예. 그냥 저, 제가 답답해서, 예, 못합니다. 저는 항상 하, 아, 마, 말씀드리는 거지만, 저는 이십사 시간 제가 잘 때 전화를 해도 제가, 어, 만약에 뭐 완전히 골아 떨어지면 못 받을 수도 있겠지만, 예, 어지간하면은 뭐 연락이나 이런 게 다 됩니다. 예, 그거는 저는 기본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게, 어, 오 년 오십억에 정말 중요한 요건 중에 하나입니다. 예. 그리고 다섯 번째는, 예, 어, 다섯 번째는 항상, 예, 어, 생각을 멈추지 말으셔야 됩니다. 예.
제가 저번에도 얘기했듯이 어, 고인물은 썩는다고 그거 다 아시잖아요. 어, 고, 고인물은 썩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항상 예, 아무리 내가 잘 나가더라도 예, 더 좋은 생각, 더 황당한 생각, 더 기발한 생각을 항상 해주셔야 됩니다. 그게 아이디어잖아요. 예, 아이디어가 오 년 또 오 년 오십억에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예. 그리고 어, 여섯 번째는 모든 걸 다 내려놓으셔야 됩니다. 예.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이지만 어, 내가 뭐 얼마를 했네, 내가 뭐 어느 정도 안 해, 이런 거, 예, 다 내려놓으십시오. 어, 저한테 도전 의뢰를 하시는 분은 본인이 예, 그런 오 년 오십억을 혼자서는 못 만드시니까 저한테 도전 의뢰를 하시는 거기 때문에 예, 제가 제시해 드리는 대로 거의 쫓아오셔야 됩니다. 예. 본인 생각은 아예 지워버리십시오. 지워버리시고, 예. 본인 생각이 들어가면 다른 조건이 아무리 맞아도 오 년 오십억이 쉽지 않습니다. 예, 그러니까 제가 제시하는 거 조건에서 뭐 건의 정도는 할 수 있지만 예, 거의 뭐 그대로 가셔야 됩니다. 예. 오 년 오십억이 사실 쉬운 게 아니잖아요. 예. 그러려면은 정말 예, 모든 걸 다 내려놓고 예, 의뢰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는 어, 성장을 위한 시간 말고 나머지 시간은 좀 포기를 어느 정도는 하셔야 됩니다. 예. 그러니까 뭐 여행 같은 것도 예, 뭐 아예 뭐 가지 말라 이건 아니지만 여행도 일 년에 한 두 번 이상은 예, 안 가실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예. 그리고 어, 재충전의 시간도 그냥 어, 휴식보다는 예, 발전을 위해서 투자를 좀 하셔야 됩니다. 예. 뭐 오 년 오십억 도전하다가 뭐 쓰러져 가지고 뭐 입원하라 이런 소리는 아니고요. 예, 그건 아니지만 그래도 예, 조금 포기할 거는 포기하셔야 됩니다. 예. 어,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뭐냐면 무슨 일을 할 때, 예, 술에 술 탄 듯 물에 물 탄 듯 그냥 어영부영 하는 것도 아니고 안 하는 것도 아니고 저 정말 싫어하거든요. 예. 제가 싫어하는 걸 떠나서 그렇게 하시면 오 년 오십억을 절대 갈 수가 없습니다. 제가 아무리 뭐 용 빼는 재주가 있어도 예, 어, 협조를 최대한 해주셔야 가능한 겁니다. 예. 그리고 여덟 번째는 어, 그 만나는 사람들한테 어, 내가 뭔가 배울까 없, 배울 게 없을까 하는 예, 그런 고민을 항상 해주셔야 됩니다. 예.
어, 겸손한 사람이 예, 제일 무서운 사람입니다. 예. 그러니까 항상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예, 초심을 지키면서 예, 어떤 상황 상황에서 항상 배울 게 없나 하는 노력을 예, 게을리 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아홉 번째는 예, 음, 이렇게 보면 그 혼자서 뭔가를 이렇게 이뤄내지 못하시는 분들이 보면 약간 내성적이신 분들이 좀 많거든요. 예. 근데 뭐 이렇게 말씀들을 하시더라고요. 나는 원래 내성적이기 때문에 안 돼. 근데 어, 그 저도 예, 저도 예전에는 내성적인 성격이었습니다. 예, 성격이었고, 예, 지금도 완전히 그 반대 외향적이라고 말씀드리기는 예, 백 퍼센트는 아닙니다. 예, 구십 퍼센트도 아니고 제가 생각할 때는 한 육십, 칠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 저도. 예. 저도 이게 좀 뭐 직업적으로 뭐 그런 음, 뭐 이렇게 사람 상대하는 일을 많이 했고 해서 이렇게 성격이 바뀐 거지. 예, 원래는 저도 약간 내성적인 어, 쪽으로 쪽에 속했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원래 뭐, 어, 타, 태어난 게 뭐 내성적이라서 안 돼 이런 말은 예, 안 통한다 이거죠. 예. 그리고 내성적인 성격은 어, 솔직히 조금 예, 뭐 사람을 상대하는 일을 하시는 거는 저는 조금 예, 예, 오 년 오십억이 힘듭니다. 그러니까 본인이 좀 내성적이라고 생각하시면 예, 성격을 바꾸는데도 예, 최대한 노력을 해주셔야 됩니다. 해주셔야 되고 뭐 저처럼 막 너무 까불고 막 예, 남들이 봤을 때 좀 야, 저 너무 과하다 이런 느낌은 안 좋겠지만 예, 그래도 예, 너무 내성적이고 목소리조차도 내성적이신 분들은 목소리 말투조차도 예, 전달력이 좀 약하거든요. 예. 그러니까 차분한 말투랑 예, 힘이 있는 말투는 다르잖아요. 예. 뭐 차, 힘이 있으면서 차분한 말투가 제일 좋겠죠. 예. 근데 뭐 그건 쉽지 않으니까. 하여튼 그래도 예, 말에 힘이 없으면 예, 그것도 사실 오 년 오십억이 쉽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혼자 있을 때 소리도 좀 많이 지르시고 예, 예, 소리 지르시면서 자기 암시도 하시고 예, 그렇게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열 번째는 어, 이게 제일 좀 힘든 건데요. 예. 그 초지일관하는 자세를 가지셔야 됩니다. 근데 어, 본인이 저도 마찬가지지만 어느 정도 성과가 나고 하면 사람이 마음이 게을러질 수밖에 없어요. 예. 아, 뭐 이 정도 했으면 됐지. 뭐 이제 조금 어, 뭐 살살 해도 되겠지. 아니면은 마음이 처음 먹었던 마음하고 이제 아무래도 마음이 약해지거든요. 그 마음을 항상 다잡아 주셔야 돼요. 예. 항상 그 노력을 매일매일 하셔야 돼요. 예. 그래서 오 년 오십억을 예, 완주를, 저랑 완주를 하시는 걸 목표로 가셔야 됩니다. 예. 제가 말씀을 드리지만 저는 만약에 저한테 의뢰를 하시면 저는 제 일보다도 제가 하는 일보다도 더 열심히 예, 서포트를 해드릴 겁니다. 해드릴 거고, 예. 그래서 뭐 각오를 예, 제대로 하셔야 됩니다. 각오를 제대로 하시고 저한테 의뢰를 하셔야 되고, 예. 그리고 어, 뭐 제 유튜브 동영상을 다 보시면 예, 제가 어떻게 해드릴 건지 보일 거예요. 예. 제가 뭐 동영상에나 쇼츠에 제가 다 암시를 다 해놨어요. 해놨고, 예. 정말 bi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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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템도 있고, 예. 뭐 한, 한두 개가 아니고 정말 많습니다. 많고, 예. 왜 이런 생각을 못하지? 아, 왜 이렇게 하는 사람이 없지? 이런 생각을 저는 장사를 하면서 대박 가게를 가도, 가서조차도, 아, 뭐 여기는 뭐, 어, 다 뭐 이런 제가 생각하는 걸 다 구현을 안 하는데도 이렇게 장사가 잘 되네. 이런 생각을 저는 엄청 많이 했었거든요. 예전부터. 예. 그래서 음, 하여튼 거두절미하고, 예. 제가 자꾸 지금 그 유튜브에다가 매일 오 년 오십억 만들어 드린다고 하는 거는, 예. 뭐 제가 뭐 이렇게 사기를 치려고 그러는 것도 아니고, 예. 자신이 있기 때문에 매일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드리는 거고, 어, 제가 그럼 네가 하지 왜 자꾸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제가 지금 여건이 안 돼요. 제가 저는 지금 명달리에 있고 어머니 지금 케어를 해야 되고, 예, 그런 여건이 안 되기 때문에 제가 아, 뭐 도전을 제대로 못할 것 같아서 제가 서포트를 해드린다는 거고, 예.
그게 아니면 제가 굳이 뭐 할 필요가 없겠죠. 근데 저는 성격이 원래부터 예, 좀 도, 돕는 걸 좋아하는 성격이거든요. 예, 뭐 그거는 조금 타고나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저는 어, 제가 성공을 이루, 예, 이뤄도 기쁘겠지만, 예, 그 제가 도와서 또, 어, 진짜 뭐 절실하시고, 예, 선하시고, 예, 그리고 예, 본인 혼자 잘 먹고 잘 살지 않, 않는 마음가짐을 가지시는 분을 제가 열심히 도와서 예, 그분을 성공시키는 것, 것도 제가 성공하는 것보다 더 기쁠 것 같다는 생각으로 예, 이번 예, 프로젝트를 제가 시작을 했고요. 예, 그리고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제가 예, 자신이 있고, 제가 약간 예, 사실은 제가 이미 장사를 뭐 먹는 장사를 안 해봤지만 이미 제가 간접 경험을 싹 다 했거든요. 예, 해가지고 제가 어, 결론이 나오, 나와서 자신이 있어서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드리는 거고, 그리고 욕심이 없으신 분은 도전하시면 안 됩니다. 예, 마지막으로 예, 마지막에 예, 어, 이거는 어, 추신으로 볼 수 있는데 예, 예, 십 다시 일로 마-, 말씀드리면 본인이 예, 성공하고 싶은 욕심이 있으셔야 됩니다. 예, 없으신데 주변에서 뭐 바람을 넣어서 도전을 하시는 건 저는 원하지 않습니다. 왜냐, 왜냐면 무슨 일이든지 본인 의지가 제일 중요한 거거든요. 예, 그래서 만약에 뭐 이런 거 오 년 오십억이 아니라, 아, 뭐, 뭐, 우리 뭐 지인이나 우리 뭐, 예, 부모님이나 우리 뭐 이렇게 뭐 우리 뭐 자식이 장사를 하는데 좀 안 된다. 그래서 뭔가 조금 이럴 때는 그거는 오 년 오십억이 아니고, 예, 그거는 어느 정도 약간의 제가 가서 성공할 수 있는, 예, 그런 길을 만들어 드리는 일은 제가 할 수, 할 수 있어요. 그거는 이제 저한테 이제 인건비를 주셔야죠. 예, 그건 할 수 있지만, 예, 오 년 오십억은 다릅니다. 오 년 오십억은 정말 쉽지 않은 길이고, 예, 그걸 도전할 수 있는 기본적인 세팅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열 가지에서 십 플러스 일까지 예, 어, 조금 갖추셔야 될 부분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드리는 거고, 예. 제가 말씀드리는 게 결코 쉬운 게 아니에요. 쉬운 게 아니고, 제가 지금까지 살면서 사람을 상대해 봤는데 정말 많은 사람을 상대해 봤거든요. 근데 제가 딱 한 가지만 예를 들어서 어, 커뮤니케이션이 바로바로 되는 사람도 거의 드물어요. 예. 근데 지금 커뮤니케이션이 바로 되는 거는 지금 열 가지 플러스 일 중에서 한 가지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 한 가지 조건을 충족시키시는 분도 드물다고요. 예. 그래서 성공을 못 하시는 겁니다. 예. 성공을 못 하는 데는 이유가 반드시 있습니다. 예, 반드시 있고, 예. 하여튼 간에 제가 지금 말씀드린 열 가지 그리고 플러스 일까지 해서 열한 가지를 예, 내가 정말 예, 지킬 수 있다, 이런 분, 제가 예, 이런 분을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뭐 언젠가는 도전하실 분이 생기겠죠. 예, 저 급하게 마음먹지는 않습니다. 예. 뭐 이게 급하게 한다고 되는 일도 아니고 오 년 오십억, 오 년에 오십억 버는 일이 쉬운 일도 아니고, 예. 저도 뭐 아무 마음가짐이 안 돼 있고 준비가 안 돼 있는 분하고 시작하고 싶은 생각은 일도 없습니다. 일도 없고, 예. 어, 그렇게 하시고 정말, 예, 모든 걸 다 내려놓고, 예, 정말 열심히, 예, 저랑 손발 착착 맞춰가면서, 예, 성공을 위해서, 예, 뚜벅뚜벅, 예, 너무 무리하지 않고 뚜벅뚜벅 매일매일 쌓아가면서 도전, 도전하실 수 있는 분, 예, 기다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요쯤에서 마치고, 예, 건뚱이는 더 황당한 소식을 들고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편한 밤 되십시오.